하얘졌지?
음, 뭔가 좀 자연스럽게 하얘졌다 해야 되나?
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를 지망하고 있는 열아홉 살 유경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배우를 지망하고 있는 열아홉 살 윤정권입니다.
그게 저희가 이제 연기하다 보니까 피부 관리해야 돼서 그거에 고민이 좀 많아요.
저도 피부톤이 좀 어둡고 잡티가 많아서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그런 크림을 찾고 있어요.
이게 뭐예요? 우디보이 화이트닝 크림.
이거 얼굴 하얘지는 거 아니야?
음, 주름도 돼.
어, 진짜? 이 향 진짜 좋은데?
진짜.
내가 좋아하는 향이야. 맡아봐.
이거 그거 냄새나. 약간 향수 중에 딥티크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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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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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거.
이거 얼굴에 발라봐도 돼요.
아까 그거 <laughs> 손등에 발랐는데 너무 잘 발려서 깜짝 놀랐어.
응. 나 잘 하고 있는 거, 어, 맞아. 내가 날 못 믿겠어.
이거 발림성 되게 좋아서 오래 쓸 것 같아.
응, 맞아. 나는 화장품에 좀 많이 모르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제품 같아.
너 화장 근데 원래 안 하는데 이거 쓸 것 같아? 쓸 것 같아?
지금 홀릭되고 있어. 레아림.
너가 화장 안, 많이 안 해봤잖아.
응.
그래서 좀 네가 같은 곳에만 계속 발라가지고 <laughs> 뭉치는 것 같아.
그렇네. 화장이 이렇게 힘든 거구나.
아예 떴잖아.
되니?
어, 하얘졌지?
응. 뭔가 좀 자연스럽게 하얘졌다 해야 되나?
니 아까 홍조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지고 나 좀 누랬잖아 올 때.
응.
근데
맞아. 완전 누랬어. 감귤인 줄 알았어. 이거 다 발라도 좋대.
응 그래.
여름에 오션월드 가서 한번 바르고 가볼까?
냄새 되게 일단 좋았고 그리고 발림성 좋다 보니까 발랐을 때 짱 돼가지고 좀 놀랐어요. 오래 쓸 것 같고.
음. 저도 웬만한 비비나 밝아지는 크림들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발란, 바르는 느낌? 그런 게 좀 좋고 향기도 나가지고 다른 비비보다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.
화장 잘 안 하시는 분들도 쓰기 좀 편한 거?
가볍게?
그런 거고 피지나 아니면 뭐 트러블도 간간히 다 가려주니까.
어, 가볍게 바를 수 있는. 맞아. 음, 주름개, 주름 개선? 이것도 도움되는데 좋은 것 같아.
음, 남성 추천템.
음, 맞아.
<laughs>
오늘 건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완전 미네랄하고 촉촉하고 향도 있고 냄새도 좋아서 제가 향수 좀 많이 뿌리는 편인데 은은하게 좀 나서 온몸에 바르고 그냥 다니면 될 것 같아요.
진짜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